자, 이번엔 제곱수 만들기야. 이 파트가 처음에 이제 가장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인데, 제곱수라고 하면, 일단은 제곱수라고 하면, 그러니까 제곱이 되는 수야. 제곱이 되는 수. 뭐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2는 얼마지? 4지. 2 곱하기 2는 2의 제곱이지. 그지? 자, 그럼 이런 수들을 우리는 제곱수라고 얘기를 해. 마찬가지로 6 곱하기 6은 6의 제곱이지. 그지? 6의 제곱. 이렇게 지수가 짝수인 이런 수들을 우리는 제곱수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6은 2 곱하기 3이고 2 곱하기 3이잖아. 그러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맞지? 그러면 2의 제곱, 지수 짝수, 그 다음에 3의 제곱, 지수 짝수인 이런 수들이 바로 제곱수야. 자, 이런 수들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 더 써보면은 뭐 16 같은 경우, 16은 뭐야? 4 곱하기 4지. 4의 제곱 맞아. 그런데 4는 뭐지 또? 2 곱하기 2지. 2 곱하기 2의 제곱인 거지. 그렇지? 자, 그럼 2 곱하기 2는 2의 제곱이고, 그러면 얘를 다시 써보면 4는 2 곱하기 2고 또 2 곱하기 2야. 2의 몇 제곱이야? 4제곱이야. 그러면 2의 4제곱이면 지수가 또 뭐야? 짝수지. 이렇게 짝수로 만들면, 지수가 짝수이면 이 수들은 모두 뭐다? 제곱수이다 라는 거야. 자, 이렇게 제곱수가 뭔지 알았으니까 그럼 제곱수를 만드는 방법을 알면 되겠네? 제곱수를 만드는 방법은 지수를 짝수로만 만들어주면 된다는 얘기야. 지수를 짝수로. 지수를 짝수로 만들면 얘는 제곱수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을 한번 볼게. 일단은 12a 곱하기 a가 제곱수가 된대. 그럼 첫 번째 거 보면은, 자, 12를 소인수분해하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1제곱이야. 곱하기 a야. 자, 그러면 지금 2의 제곱이니까 2는 지수가 짝수지. 그러면 3은 하나밖에 없지. 지수가 홀수네. 그러면 가장 작은 수 a는 어떤 수를 곱해줘야 돼?
3을 곱해주면, 자, a가 3이면 그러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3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되지. 자, 지수를 짝수로 만들었어. 그러면 지금 이 수는 뭐가 된다라는 거야? 제곱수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가 됐어? 자, 지수 짝수, 지수 짝수로 만들어줬어. 그럼 이 수는 제곱수다. 자, 이거 계산해봐요. 2의 제곱이 얼마야? 4지. 그 다음에 3의 제곱이 얼마야? 9지. 그러면 36이지. 36은 뭐의 제곱이야? 6의 제곱이야. 제곱수 됐지? 그러면 이때 가장 작은 a가 얼마라는 거야? 3이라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자, 지금 b분의 24를 또 제곱수로 만들 거야. 이건 나누기의 형태야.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지. 8 곱하기 3이니까. 자, 그러면 2의 세제곱, 2도 지수가 홀수야. 3의 1제곱, 3도 지수가 홀수야. 그러면 2 하나, 3 하나를 없애야 되겠네? 그럼 보자. B가 2도 하나 없애고 3도 하나 없애줄 수 있는 그런 수면 돼. 그러면 2의 세제곱이고 3이야. 자, 얘 약분하는 걸 좀 어려워하는데 3은 약분이 돼. 그쵸? 근데 2의 세제곱 약분이 조금 힘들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해를 해보자. 2의 세제곱은 2를 3번 곱한 수니까, 그지? 그럼 2, 2 약분해주면 결국 남는 건 뭐야? 2 곱하기 2만 남아. 그럼 결국 뭐가 된다는 거야? 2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야. 제곱수 만들었지? 그러면 여기에서 해당하는 가장 작은 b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우리가 제곱수로 만들 수 있는 b의 값은 6이 되는 거야. 이해가 되죠? 자, 여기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3을 곱했더니 이 수는 6의 제곱이라는 거 알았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어떤 수의 제곱인지를 빠르게 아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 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은 지금 밑을 써줘. 밑을 2 곱하기 3을 써주고 어떤 수의 제곱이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2가 나와야 되니까 2 곱하기 1은 2, 2 곱하기 1은 2 이렇게 써주면 얘는 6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야.
자, 다른 형태 한번 더 볼게. 2의 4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야. 얘는 어떤 수의 제곱이야? 자, 여기에 있는 밑을 써주고 그 다음에 밑을 써주고 여기 2를 써줘. 2 곱하기 얼마가 4야? 2야. 2 곱하기 얼마가 2야? 1이야. 그럼 이 수는 4 곱하기 5의 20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은 쉽게 구할 수가 있어. 이해가 되나요? 자, 좀 긴 거 해볼까요? 2의 6제곱 곱하기 3의 4제곱 곱하기 뭐 5의 8제곱이다. 어떤 수의 제곱입니까? 여기에 제곱만 써주고요. 여기 밑은 2, 3, 5를 써줍니다. 2 곱하기 얼마가 6이야? 3이야. 2 곱하기 얼마가 2. 그 다음에 2 곱하기 얼마가 8이야? 4. 그래서 이 수는 요 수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면 지금 가장 작은 수 A가 3이었단 말이야. 그럼 두 번째로 작은 수는 A가 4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왜냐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4라고 하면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이야. 2의 5제곱 곱하기 3이야. 이거는 아니란 말이야. 왜? 지수가 다 홀수니까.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면 두 번째로 작은 수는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3 곱하기 2의 제곱으로. 여기는 3 곱하기 1의 제곱으로. 그럼 세 번째로 작은 수는 3 곱하기 3의 제곱 정도로 생각을 할게요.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요것만 확인하고 끝낼게요. 자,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이야. 그쵸? 요게 A인 거죠. 두 번째로 작은 수. 그러면 2의 제곱 두 번 곱했고 두 번 곱했으니까 2의 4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3 곱하기 3이니까 3의 제곱. 지수를 짝수로 만들었지. 그래서 문제를 풀 때 간단하게 생각하면 3 다음에 4일 것 같은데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제곱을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아주 좋습니다.